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민수기 20장 14절에서 29절입니다. 20장 말씀을 오늘 이제 나머지를 다 읽었습니다만 20장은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광야 생활 초창기에 이스라엘은 여기 가데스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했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대하여서 악평하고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백성들의 마음을 완전히 낙심시키는 그런 보고를, 그런 평가를 했죠. 하나님은 그 불신에 대하여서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40일간 정탐한 것, 그것에 비례해서 40년의 광야 생활의 징벌을 명하셨어요. 자, 이제 그 40년 광야 생활의 끝에 이르는 때 그렇게 보여집니다. 다시 가데스에 왔습니다. 자, 20장 앞부분은 이 가데스에서 모세 누이 미리암이 죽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로 시작해요. 그리고 중간에 모세와 아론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함을 하나님께서 예고하시고, 마지막에는 읽은 것처럼 아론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는 장면으로 20장이 마쳐집니다. 자, 그 사이에 물이 없어서 백성들이 또 하나님과 다투며 원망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에돔을 통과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 에돔을 통과하고 요단강 동쪽으로 쭉 올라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는 그런 계획이 뜻대로 되지 않는 그런 일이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끼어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보면 첫 번째로 하나님께 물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물었는가. 모세가 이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 땅을, 에돔의 영토를 통과하도록 허락해달라고 요청하죠. 자, 에돔이 누굽니까? 에서의 후손이에요. 이스라엘은요, 야곱의 후손이고, 에서와 야곱이 이삭의 아들로 쌍둥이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이렇게 얘기하죠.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이라고 자기를 소개합니다. 이집트에서 탈출해서 광야에 있는 자기들 사정을 말하고 에돔 족속의 그 지역을, 영토를 통과하도록 허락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안심시키기 위해서 아무것도 손도 안 대고 우물물도 마시지도 않고 길도 요단 동편에 나 있는 왕의 대로, 왕의 큰 길, 이게 킹스 하이웨이라고 그래가지고 지금도 저도 다시 지도를 검색해 봤거든요. 지금도 요단강하고 이렇게 거의 나란히 해가지고요, 요단 동쪽으로 쭉 시리아 위쪽으로 해가지고 다메섹 쪽으로 길이 밑에서부터 쭉 나 있어요. 이게 이때부터, 이 이전부터, 그러니까 거의 지금부터 한 3000년이나 된 길이에요. 왕의 대로라고 불려지는 그 길인데 그 길을 이용해 가지고 가겠다. 그러니까 그 길을 이용하도록 에돔 영토를 지금 통과해야 그 길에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자, 좌우로 치우치지도 않겠다. 그런 통과 방법까지도 알려줍니다. 하지만 에돔 왕은 그것을 거절하고 무력 사용하겠다. 너희들이 만약에 오면 경고합니다. 자, 그러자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또 한 번 더 요청합니다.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고 통과할 테니까 지나가기만 할 거니까 그렇게 설득하지만 역시 거절할 뿐만 아니라 이번에는요, 에돔 왕이 많은 백성들까지 데리고 와서 그 길을 아예 막아버렸습니다. 결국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획을 수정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이 왕의 대로를 이용해서 요단 동편으로 쭉 올라가기 위해서 에돔 지역을 통과하려던 이 계획, 이것이 과연 하나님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길이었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인가? 오늘 말씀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물었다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먼저 모세에게 지시하셨다거나 이런 내용이 없어요. 모세가 임의로 정한 것은 아닐까? 안 적었다고, 성경에 안 적혔다고 이런 일이 없다라고 하는 법은 없으니까. 하지만 모세가 임의로 행한 것은 아닐까? 왜 그러냐면 문맥이 그렇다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20장은 모세가 임의로 처리한 일들이 있어요. 이미 지금 이 앞에서 므리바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자, 므리바에서 물이 없어서 백성들이 불평했는데 백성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서 먹인 사건이에요. 오아시스를 발견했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그런데 모세와 아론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선언을 받았어요. 12절 말씀에, 오늘 말씀 앞에 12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왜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이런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을까요? 토사구팽입니까? 이제 니네 역할은 다 끝났으니까 팽 하는 거예요?
므리바에서 물 때문에 불평하다 반석에서 물이 나왔던 이 사건은 40년 전 출애굽기 17장에서도 있었던 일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그때 바위를 지팡이로 스트라이크 쳤어요. 예. 그때는 바위를 지팡이로 쳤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하나님은 바위에게 뭐라고 그랬냐면 말하라고 그랬습니다. 말하라고. 그런데 이번에 모세가요, 지팡이로 바위를 두 번이나 쳤다, 이렇게 분명하게 나와 있어요. 아주 사소한 것 같지만 모세와 아론은 이 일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뭐라고 표현했어요, 하나님이요? 그 일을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했다. 모세나 아론 자기들이 무슨 능력이 있어서 이 바위를 깨뜨린 것처럼, 이 지팡이가 들고 있는 이 지팡이가 무슨 신령한 지팡이인 것처럼 지금 그런 백성들이 보면서 야, 저 지팡이 손대면 안 돼. 야, 저 사람 정말 대단한 능력이 있어. 이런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자, 이런 맥락에서 결국은 아론이 오늘 말씀 끝에 죽어요. 이전 세대가 끝나는 거죠. 미리암도 죽고 아론도 죽고 이제 앞으로 모세도 죽을 겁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 오늘 에돔을 경유하려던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모세는 므리바에서 반석을 지팡이로 친 것처럼 자기 판단과 자기 결정으로 자기 임의로 에돔 지역을 통과하겠다 계획했던 것은 아닐까. 지난번에는 분명히 바위를 발로 지팡이로 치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명령이 달랐어요. 어제 했다고 오늘도 똑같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이 신앙의 사람이에요. 그거 다 잘 알아. 그거 다 해봤어. 지금 모세에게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 아닌가요? 자, 두 번째로 막히면 돌아가라. 너무 쉬운 말이죠. 막히면 돌아가야죠. 물론 성경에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하지만 물이 산에서 내려오다가 어떻게 해야 돼요? 앞에 막고 있으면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이 직선이 아니에요. 다 직선이 물이 거의 없습니다. 꼬불꼬불합니다. 강을 보세요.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지금 길이 막혔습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았어요. 잘된 일입니까? 못된 일입니까?
에돔 지역을 통과해야 됐는데 원래는 자기들 마음은 그런데 그러지 못하게 됐어요. 잘된 일이에요, 못된 일이에요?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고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바라는 대로 되지 않았다고 실패한 일이 아니고요. 잘된 일입니다, 이거. 에돔 지역을 통과하지 않게 된 것이 잘된 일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길이면 막히는 게 정상입니다. 현실적으로 볼 때 에돔을 통과하는 것이 지름길이고 노력이 덜 드는 쉬운 길입니다. 비용이 덜 들어요. 힘도 덜 들고요. 하지만 빠른 길이 좋은 길도 아니고 돌아가는 길이 나쁜 길도 아닙니다. 가장 좋은 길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다. 따라서 계획대로 안 된다고 화내지 맙시다. 막혔다고 좌절하지 맙시다. 내 바람대로 잘 안 된다고 신경질 내지 말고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막힌 길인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니까 막히면요, 하나님 따라서 돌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 돌아가는 길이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는다면 문제가 되는 거죠. 막히면 돌아가면 돼요. 이스라엘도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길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었다. 자, 세 번째, 가야 할 때 가라. 가야 할 때 가야죠. 멈춰야 할 때는 멈추고. 에돔 땅 통과가 막혀서 그 변방을, 에돔 지역의 영토의 변방을 쭉 돌아서 지금 호르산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자, 하나님은 므리바에서 그 물 때문에 행한 그 일로 아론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이미 경고하셨어요. 그런 예고를 따라서 결국 아론이 이 호르산에서 죽습니다. 이전 세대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죠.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이 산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아론의 옷을 벗겨 엘르아살에게 입혔어요. 무슨 옷입니까 이게? 아론의 옷을 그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혔어요. 대제사장의 옷이에요. 아론이 옷을 벗고 갈 때가 된 것입니다. 옷 벗을 때 육신의 옷을 벗고 책임의 옷을 벗고 자리를 떠날 때가 오면 미련 없이 가야 합니다.
내가 더 잘한다고. 끝날 때 보니까 더 잘 보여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는 더 잘할 수 있다고. 아직도 내 힘이 남아있다고. 그렇죠? 다 지금 자기 통제 아래 있었으니까. 그래서 자리에 미련을 두고 떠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한국교회가 너무 어지럽습니다. 너무 시끄러워요. 그 자리에 있었을 때, 그 힘이 있을 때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이 기회 주셨을 때 힘 아끼지 않고 열심히 했어야 되죠. 이제 와서 나 아직 힘 남았어요. 그 자리까지 내가 그렇게 만든 거예요. 이건 모세가 자기 지팡이를 잡고 바위 친 거랑 똑같은 거죠. 내가 세웠다고 그러는 거죠. 그 교회. 내가 이만큼 이루어놨다고 하는 거예요. 나 없으면 무너질 거다라고 하는 교만이죠. 하나님의 교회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야 할 때 가야 합니다. 뒷모습이 아름다운 사람이 진짜 멋있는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을 때 최선을 다하고 떠나야 할 때는 미련 없이, 예, 그렇다고 막 다 그냥 팽개치고 <laughs> 그런 얘기 아니죠. 너무 사랑하지만 그러기 때문에 떠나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 거죠. 오늘 아론이 대제사장의 옷을 이제 누구에게요? 엘르아살에게 벗어줬어요. 그런 일이 우리 가운데 있는 아름다운 미덕들이 만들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 나눴습니다. 에돔 지역을 통과하는 것, 모세가 혼자 임의로 결정한 것 아닌가? 하나님께 물었는가? 지난번에 했으니까 이번에도 같은 방법이지, 나 알아. 이렇게 우리가 살지 않고 어제랑 오늘 뭐 같은 날이잖아. 똑같이 하면 되지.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 늘 물으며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래서 기도하러 오셨는데 오늘 그런 기도 드릴 수 있길 바라고요. 막혔어요. 돌아갔습니다. 막히면 돌아가면 됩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과 함께 가는 것이냐 하는 거고요. 가야 할 때 가라. 아론 결국 이전 세대는 퇴장하게 돼 있습니다. 항상 떠날 때를 생각하면서 지금 나에게 주신 시간을 열심히 살아가는 힘을 다하여서 후회 없이 열심히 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 오늘 예배를 준비하는 여러분들 계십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찬양으로 또 방송으로 또 청소하면서 말씀의 준비, 우리 교회 학교 선생님들 여러 가지 준비들이 있어요. 우리 모두도 기대하며 주 앞에 나오게 하시고 특별히 혁신도시 이 3만여 명의 주민들 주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또 교회 지체들 생각하면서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